고소장에 써 있는 거는 160회라고 되어 있었는데 사실 160회를 강간을 당했다고 고소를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있었나 얘기를 들어보니, 안녕하세요. 법승TV 김상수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사건은 오랜 기간 동안 연인관계로 있다가 사랑했던 여자에게 강간죄로 고소를 당하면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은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법승 씨는 축복받지 못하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이미 배우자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여자와 남은 여생을 보내고 싶었던 법승 씨. 과연 잘못된 만남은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을까요? 처음에 이 의뢰인이 법승 사무실을 방문을 하셨을 때 이미 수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1차 피의자 경찰 조사를 받은 상태였었고요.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수년 동안 연인 관계였었고 강간으로 고소를 된다고 해가지고 감옥에야 가겠느냐, 그런 상태여서 오히려 본인은 별로 걱정을 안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이제 그래도 따님이 혹시라도 아버님이 잘못될까봐 그런 효심으로 이제 모시고 와서 얘기를 들어보니 3, 4년 정도 이제 관계를 지속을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고소장에 써 있는 거는 160회라고 되어 있었는데 사실 160회를 강간을 당했다고 고소를 당하셨다는 거예요. 본인의 이제 부인하고는 좀 어느 정도 정리를 생각하고 계셨고 그 불륜의 상대방과 남은 여생을 보내고 싶을 정도로 깊이 사랑을 이제 하시게 됐었던 거죠. 그래서 어느 날은 술을 좀 거하게 드시고 그 상대방의 집에 찾아가서 난동을 부리면서 그 상대방의 배우자를 이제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겁니다. 그 상대방의 배우자는 난데없이 외간 남자가 와가지고 집에서 행패를 부리니까 이제 추궁을 하지 않았겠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고? 고소인이 아, 내가 사실은 수년 동안 이렇게 강간을 당해왔었던 거다. 사실 이런 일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 강간을 당해왔었던 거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다가 사실 이게 일이 커진 겁니다. 변호인으로서 개입하게 된 이후에 검찰로 송치가 됐고 상세한 내용으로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을 했는데 공소장을 확인해 보니까 4, 5년 동안의 기간 160회 그 성관계 전부가 이제 강간이라고 된 것이 아니고 마지막에 한 4번에서 5번 정도 연인관계를 끝내자고 이제 여자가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압적으로 이제 성관계를 했다. 그 부분이 기소가 된 거였습니다. 일단 기소가 되면 무죄를 받는 것이 확률적으로 1%가 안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유죄를 받고 결국에는 당연히 합의도 안 되겠죠. 초범이라고 하더라도 한 3년 이상의 유기징역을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거를 무죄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증거 기록을 보면서 면밀하게 검토를 해봤습니다. 그 증거 기록에는 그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다 파악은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아예 연인 관계였다는 사실을 숨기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겠지만 고소인은 그 오랜 기간 동안의 통화 내역이라든지 꼼꼼하게 증거 기록을 분석을 하고 이 네 번의 강간의 행위 그 사이사이에 이분들이 통화를 얼마나 했느냐, 발신 내역은 언제고 얼마고 수신 내역은 얼마고 전부 다 제가 이제 날짜별로 카운트를 해가지고 표로 만들어가지고 법원에다 증인 신문을 할 때 스크린에다 띄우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판사님이 아, 이거를 다 세워서 표를 만드셨냐고 되게 좋아하셨어요. 나중에 판사님도 어차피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정리해서 제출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성범죄는 남녀 그 둘만 있는 은밀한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피해자의 진술만으로도 유죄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피해자의 진술을 탄핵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증인신문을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때 증인신문을 하는데 160회를 강간을 당했다고 처음에 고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물어볼 게 상당히 많았어요. 최대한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제가 아마 증인신문상의 개수로는 아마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해갔습니다. 한 250개 정도를 준비를 해야겠는데 성범죄 피해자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좀 조심스럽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질문 자체로 판사님한테 이제 어필을 하는 거예요. 형사 변호사 입장에서는. 많은 내용을 준비를 해갔지만 그중에는 전략적으로 사실은 이제 판사님은 보고 계신데 제가 질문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의문을 품게 만드는 거죠. 은밀한 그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진술만으로도 유죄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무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찾는 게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에 이제 통화 내역이라든지 결정적으로 그 기간 중에 이 사건에서는 피해자가 내연 관계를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의뢰인한테 본인 명의로 휴대전화를 개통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게 한 거를 이제 발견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증거로 제출하면서 강한 무죄의 심증을 심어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에는 증인신문이 잘 됐고 무죄 판단을 받게 됐습니다. 연인 관계에서 뭐 데이트 폭행이라든지 혼자서만 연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스토킹을 한다든지 결국에는 성범죄로도 고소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몰라서 그러실 수도 있겠고, 이게 뭐 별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나는 뭐 당당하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초반에 대응을 아예 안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면은 너무 이제 겁을 먹으셔가지고 진술을 이상하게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많은 형사사건이 그렇지만 특히 성범죄의 경우에는 그 증거를 수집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고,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리고 내가 피의자의 입장에서 나한테 유리한 게 어떤 것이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게 되지만은, 그래도 전문가와 상담을 했을 때 이런 부분들이 당신의 무죄를 입증해 줄 수 있다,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런 조언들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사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처음부터 진행을 하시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든든한 동반자로 사건을 마무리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법무법인 법승을 꼭 찾아주십시오. 법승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법무법인 법승 경기남부광역센터 책임변호사 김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